우리 때는 군기가 빡셌거든.
아, 얼만큼 빡셌어요?
우리 때는 <laughs> 말이야.
근데 언니, 요즘엔 없다고 들었어요.
아, 그래?
약간 맞아요.
근데 없어져야 되는 게 맞지. 우리는 이제 들어오면은 연습실 청소하는 거랑 뭐 인사 무조건 하고 음식 시킬 때도 막내가 안녕하세요 여기 SM인데요 알지?
맞아요.
<laughs> 네네.
여기 SM인데요.
김밥 몇 줄이랑 뭐뭐뭐 네 부탁드립니다. 이름은 강슬기로 해주세요. 한 다음에 이제 다 먹고 나서 뒤처리도 그러니까 물론 다 같이 하지만은 더 꼼꼼하게 눈치껏 막내가
닦고 마지막에 이렇게.
그 정도?
저희는 연습생 초반 때만 몇 번 시켜보고 그 뒤로는 사실 다래원 알아요.
다래원을 모르니? <laughs> 어, 맞아.
혹시 그 중식 맞아요. 근데 그거 진짜 특별한 날?
진짜?
아니면은 그리고 완전 초반에만 시켜보고 그렇게 바뀌었고.
그랬구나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